네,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건 여기 나와 있는 소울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쓰레스홀드가 아따 굉장히 길어지네요. 힘싸움이. 여기서 이제 얘가 큰 흐름을 따를지 작은 흐름을 따를지 계속해서 힘싸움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건데, 이거에 대한 해답은 명쾌하게 드릴 수가 있거든요. 진짜 간단하게 볼수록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어떻게 체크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결국에는 시나리오가 두 개란 말이에요. 지금 상황에서 요 자리가 결국엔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단기로 상승 흐름을 이렇게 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움직임 자체가 저점 잡아서 고점 높이고 다시 저점 높여주고 고점 높여주면 상승 파동 이어나갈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요 직전에 중요 자리 지켜주면서 단기 상승 흐름을 태우고 어떻게든 움직일 거냐, 아니면 큰 흐름을 따르면서 얘가 지금 이 정도 박스권 치고 있단 말이야. 고점에서 돌파를 못해서 결국 밑에까지 여기 한 15원, 20원까지 떨어졌다가 장기 파동상의 박스권의 하단 자리를 다시 잡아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움직임으로 갈 거냐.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가지고 너 단기 파동 따를래, 장기 파동 따를래, 이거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여기서 결정을 지어야 되는 겁니다. 단기 흐름상은 직전에 여기가 중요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더 빠지면 단기 흐름상 탄력 죽으면서 내려가는 거고, 여기 자리를 이제 찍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장기 파동으로 넘기게 되면. 그러니까 그게 싫으니까 어떻게든 버팅겨 보고 있는 거고, 여기서 끝까지 버팅기다가 성공을 시키면야 이렇게 다시 파동 태우면서 갈 수 있는 거지만 못 지키면 이렇게 되는 거다. 그리고 다시 시간을 한 몇 달 태워가지고 이렇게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로에 놓여서 움직이고 있는 건데 이미 힘싸움은 시작한 지가 꽤 됐죠. 지금 보면 여기는 이제 하락각을 태우던 자리고 여기는 횡보각을 태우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지점에서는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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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금 힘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애초부터 매도세만 있었으면 하락각이 안 나왔겠죠. 매수세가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여기를 옆으로 가고 있는 거라서 요 지점에서 지금 힘싸움 시작됐고, 그러면 우린 간단하게 보면 돼요. 항상 어떤 자리든 중요 자리는 쉽게 내주는 법이 없고요. 힘싸움을 통해서 이겨야만 그걸 쟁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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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우리가 같이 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뭐 하루 종일 생각해도 답 안 나옵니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기는지만 보면 돼요. 그냥 알림을 여기다 걸어버리세요. 알람을. 뭐 맨날 보고 있습니까? 그냥 지금 가격선으로 치면 34원 정도네요. 34원 건드릴 때 알람을 걸어버리세요. 그냥 알림 걸리면 이때 알림 울릴 때만 보면 되잖아. 알림 울릴 때만 보고 있다가 돌파가 나오면 오, 힘싸움 이겼구나. 너 단기 파동 태우겠구나. 너 다시 여기 위에까지 가겠구나. 진입 타점. 이렇게 보는 거죠. 반대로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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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래로 이탈이 나오면 당연히 이렇게 아래로 분출이 나오면서 여기까지 하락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또 알림을 어디다 걸어놔야 돼요? 여기 밑에죠. 30원. 30원에 걸어놓는 거예요, 알림을. 그러니까 지금 알림 걸어둘 자리가 두 곳이에요. 34원과 30원입니다. 그래서 34원, 여기 30원 이렇게 두 곳이에요. 그래서 알림이 딱 울렸을 때 핸드폰 띵 울리면 보세요. 34원 건드리고 있다. 이거 오늘 건드려서 돌파 나오면 이거 저점 잡은 거니까 들어가야겠다. 반대로 보유하고 계신 분이 30원 알림이 띵 울려. 그러면 뭐야? 아, 얘 아래로 지금 이탈 매도세가 이겼네. 아, 씨, 당분간 힘들겠다. 이거 장기 파동 넘겨야겠다. 20원까지 떨어졌다 갈 수 있으니까 이거 커트 치려면 커트 치고 뭐 이렇게 해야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요. 간단하게 보시라고요. 그걸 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이제 이 힘싸움에 따라서 이후 몇 달이 좀 갈릴 거예요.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야 다시 살려서 60원까지 가는 게 바로 가능하지만 깨트리게 되면 결국 장기 저점까지 터치하고 보내겠다는 얘기라서 뭐 한 두세 달 정도 내려오고 왔다 갔다 횡보해 주고 나서 이렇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결정 날 거니까 그 결정의 판단의 잣대는 위냐 아래냐로만 판단을 하시는 거라서 이거를 잘 체크를 하시면서 30원과 34원 요것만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아직 뭐 크게 거래량 터진 건 없기 때문에 다음 거래량 터뜨릴 때까지 에너지는 충분하다라고 보는데 거기까지의 기간을 지금 결정을 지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이 부분만 좀 잘 체크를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곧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 얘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에요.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